제가 앞서 강남경찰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경찰의 탄압이 그동안 없었던 거 아닙니다. 4.15 부정선거를 알리는 집회마다 보이는 탄압, 보이지 않는 탄압 여러 가지로 있었지만 그들도, 경찰 선생님들도 우리와 같은 문재인 정권의 피해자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싸우는 부정선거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동안 참고 넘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경찰의 탄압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건너에 보니까 법치주의 사망, 민주주의 사망이라고 했는데 이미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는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는 위와 같은 세 부류의 분들을 고소하면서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식순의 앞에 국민들의 순서가 있지만 앞에 부분은 생략하고 바로 우리 유승수 변호사, 이명수 의원님, 네. 지난 12월 19일 날 강남 대로변에서 경찰에게 직접적인 탄압을 받았고 이번에 고소인으로 함께하게 된 우리 이명도 본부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개받은 이명도 본부장입니다. 사실 여기 계신 서초경찰서 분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강남경찰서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해야 될 얘기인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저는 토요 집회 질서유지 총괄자 이명도입니다. 5월부터 계속해서 집회 질서유지 및 안전 문제 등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동안 날이 추워짐에도 집회 나오시는 분들과 경찰병력 분들이기에 아시겠지만 가능한 마찰을 줄이고 서로 맞춰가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아니, 현장 경찰분들은 아실 겁니다. 현장에 나온 제가 얼마나 중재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지. 하지만 저번 토요일 사태는 정말 경찰이 권력의 하수인이구나, 문재인의 하수인이구나 하는 소리밖에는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질서 유지 자체를 떠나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경찰들과 맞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남경찰서 분들에게 묻습니다. 또 서초경찰서에서도 저희에게 집중적으로 마크하신 분들에게 묻습니다. 집회 참가자가 당신들의 방역에 대한 의무는 코로나 확산을 막겠다는 이유 아닙니까? 지자체 시행령을 지키느라 인원수 제한한다는 것도 이해한다 칩시다. 하면 인원수에는 맞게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내가 각 거점별로 방문할 때마다 90명을 채우지도 못하게 막는 그런 사태를 보게 만듭니까? 90명을 맞추지도 못하게 왜 다 막는 겁니까? 경찰이 방역을 위해 구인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집회의 자유 자체를 막고자 무조건 집회 참여를 방해하는 거 아니고사 그게 어떻게 말이 된다는 얘기입니까? 경찰은 경찰이기 전에 국민이 아닙니까? 왜 국민의 저항권이 있는데 무조건 위에서 시켰다고 순종만 하려 합니까? 밥줄 문제입니까? 지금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망해서 쓰러지고 1인 1가구를 만들겠다 해서 집 있는 사람 죄인 만들어대고 세금 폭탄으로 모든 국민이 밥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경찰분들의 밥줄만을 생각한다면 국민들의 분노로 현 정권이 끝날 때 거기 일조한 경찰들에 대한 분노가 사라지지 않을 거라 봅니까? 아닌 건 아닌 거지 왜 국민 억압하는데 동조합니까? 범죄 행위를 동조하는 것도 범죄라는 거 당신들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차라리 조용히 대놓고 집회 막으라고 해서 그런 거다. 미안하다. 그럼 이해라도 합니다. 당신들의 상관은 욕해도 추운데 애쓰는 당신들에 대한 분노는 없어집니다. 한데 당신들은 경찰 이전의 국민이면서 제대로 저항을 하지도 않고 동조합니다. 당신들에게 맞선다고 국민과 대적합니까? 밥줄이 중요하니까? 밥줄 날려 분노가 찬 국민들 앞에 내 밥그릇만 든든하다면 다다고 전체주의 수호하던 자들처럼 하겠다는 겁니까? 방역을 위한 통제 자체를 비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10명 나오는데 3, 40명씩 국민 겁박하듯이 나오는 것부터 본인들은 촘촘히 있는 거 국민들 바보 아닙니다. 당신들 밀집 대응은 코로나가 피해가는 것도 아닙니다. 위법 행위를 막기 위해 하는 법 위반은 그 행위가 필연적일 때만입니다. 말로도 되는 사람에게 밀집 대응으로 억압하고 겁박하는 것은 필연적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제발 부탁이건데 경찰 이전에 제대로 된 국민부터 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마 경찰들도 양심이 있다면 지금 이 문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것입니다. 법 위에 서서 국민을 탄압하지 말란 말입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란 말입니다. 네, 우리 그 다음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참정권 사수 시민연대 천창용 대표님이시고요. 이번에 고소인 자격으로 함께 참여하셨습니다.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마스크를 사용을 하게 되면 코가 지금 막혀가지고 코로나까지 걸렸다가 좀 곤란해가지고 조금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신참정권 사수시민연대 대표 천창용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12월 19일 강남역에서 있은 그 경찰의 만행에 대해서, 만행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만행에 대해서 정말 분노하고 또 분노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제가 대략 한 5분 정도 발언을 하라고 들었는데 제가 왜 여기 이 부정선거 투쟁을 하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경남 거제도가 고향이고요. 거제도가 고향인데 거제도 문제들 때문에 거제도의 정치꾼들, 썩어 빠진 정치꾼들 때문에 내가 거제도에서 시민사회 운동을 하면서 많은 투쟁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모든 언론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을 다 정치꾼들, 거제 시장 할 거 없이 심지어는 건설업자까지 다 한통속이가 돼가지고 거제 중심 계룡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우리 또 미디어A님 알고 계시지만은, 네. 거제 중심 계룡산 거기에 아파트 골프장을 허가가 날 수 없는 곳에 전부 다 허가를 다 내줬습니다. 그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예, 그런 행위들을 했기 때문에 그런 사실들을 알고 제가 시민사회 운동을 지속적으로, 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집회와 시위 참여하고 했었고 많은 언론에 알렸고, 그러는 과정에서 시민사회 운동하는 사람들 중에 부정선거라는 이 투쟁을 하는, 오래전부터 투쟁하는 사람들을 알게 됐습니다. 그분이 바로 한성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 노조위원장입니다. 그분들을 통해 가지고 부정선거의 실체를 사실상 알게 됐습니다. 그 전에 언론을 통해 가지고 조금은 알고 있었지만은 자세히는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부정선거는 민주주의의 적폐 중에 적폐이기 때문에 함께 하자는 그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부정선거 이 진짜 목숨을 걸고 투쟁을 지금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더불어민주당 내가 당원은 아닌데 경선에, 국민 경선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선에 참여했는데 문재인이가 그 하수인들하고 조직적으로 부정경선을 통해 가지고 대통령이 되는 과정을 내 생생 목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정권 사수 시민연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과 함께 661명의 서명을 받아가지고 대법원에 문재인 당선 무효 소송을 2016년, 2017년 6월 5일 661명의 서명으로 대법원에 당선 무효 소송을 제기했지만은 지금 3년 6개월이 지나도록 이 소송을 부정선거 불법 가짜 문재인의 하수인 김명수 일당들이 사실상 뭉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부정선거 재판은 180일 이내에 재판을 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4.15 부정선거 어떻습니까? 지금 6개월이 넘는데도 사실상 증거인멸하고 뭉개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는 과정에 많은 유튜브들 비롯한 대한민국에 끼어있는 국민들이 그 많은 부정선거 증거들을 다 사실상 밝혀냈지 않습니까? 사실상 밝혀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검찰 그리고 대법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부정선거 불법 가짜 문재인의 하수인이 돼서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먼저 부정선거 사실을 알은 사람으로서 진짜 내가 거제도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지고 나는 이미 거제도에서 올라올 때 이 정의로운 싸움에 운명을 달리할 때 내가 투쟁하고 있는 계룡산 양지바른 곳에 뿌려달라고 그 정도의 각오를 기자회견을 하고 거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 역시도 내가 내 사리사욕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공익을 위해서 투쟁, 거기에 주민피해대책위원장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튼 짧은 시간에 아무튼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이 썩어 빠진 대한민국, 썩어 빠진 이 사법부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문재인 패거리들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깨어있는 국민들과 함께 우리 함께 몰아냅시다. 반드시 몰아내야 되고요. 그리고 강남역에서 있었던 그 부분을 간략하게 좀 증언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자세한 부분은 국토본의 유승수 변호사님께서 강남역에서 미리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런 부분은 기자회견문은 공유가 될 거고요. 자세한 거는. 아무튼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하고 계시고요. 애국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고 방송을 보시는 많은 국민들, 정말 2020년 12월 19일 대한민국 강남 한복판에서 저질러진 인권유린, 인권만행 현장은 정말 화가 나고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날 국토본 집회 사람들 만나고 또 도태우 변호사 면담 요청이 있어가지고 면담하기 위해서 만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꼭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경찰이 내가 이 부정선거 깃발 하나를 들었다는 이유로 아예 통행조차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하고 이미 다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고 보여요. 정말 이 부정선거 깃발 내리면은 통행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채널A 대표님도 방송을 하셨고 유승수 변호사님도 현장에 계셨고, 박주현 변호사님도 마찬가지로 변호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해도 통과를 안 시켜줬어요. 경찰들이. 왜 그렇겠습니까? 부정선거 불법 가짜 문재인 패거리 집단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경찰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대다수의 경찰들, 대다수의 국민들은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국민을 위해서 공직생활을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 판검사, 정치 경찰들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문재인 부정선거 문재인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반드시 몰아내고 많은 국민들과 함께, 껴있는 국민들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끝으로 한 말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을 보시고 부정선거 사실을 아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여야 진보 보수를 떠나서 오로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부정선거 투쟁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국토부 관계자분들과 김수진 대표님 또 함께해 주시는 유튜브님들 대단히 고맙고요. 반드시 행동할 때만이 세상이 바뀝니다. 우리 함께 대한민국 새롭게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제도에서 멀리 오셔서 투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고소장을 들고 검찰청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마지막 멘트 우리 유승수 변호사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강남경찰서에서 10시에 말 같지도 않고 위헌적이고 위법한 2020년 12월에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그와 같은 폭력, 오로지 폭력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강남경찰서 이들의 공권력 행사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왔습니다. 자, 이 자리에 이제 우리 대표님, 오근호 대표님, 그리고 또 천창현 대표님, 그리고 또 이명도 대표님, 그리고 또 김수진 대표님, 그리고 또 저, 이렇게 고소인의 자격으로 이들을 고소하기 위해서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와 있습니다. 오늘 고소 대상은 경찰서장 외에도 그날 위법한 줄 뻔히 알면서 시민들의 항의를 묵살해가면서 오히려 협박을 하고 공무집행방해다, 채증한다, 끌고 간다, 이렇게 협박을 해왔던 경찰들 한 명도 빼놓지 않고 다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일어나면 저희는 또 고소를 하면 됩니다. 이게 처음에 한 번 쓸 때가 어렵지 두 번 쓰고 세 번 쓰는 거 쉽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고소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행태를 근절하기 위해선 이들에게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이러한 이러한 위법한 행위에 대해서 민사상의 손해배상 청구 모두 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단 그 고소인으로 직접 나와주신 오근호 대표님, 그리고 천창용 대표님, 그리고 또 이명수 대표님, 김수진 대표님, 네, 이렇게 들어가서 고소장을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같이 들어가도 되나요? 유튜브에. 네네네. 같이 동행하셔서 예, 생생히 우리 역사 현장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앞입니다.
네,
12월 19일, 12월 19일, 12월 19일 강남역
네, 서울지방검찰청 앞 그 긴급 기자회견이 끝나고 지금 고소장 접수를 위해서 지금 서울지방검찰청 앞 안으로 지금 우리 고소인 분들이 지금 들어가고 계십니다.
만행에 대해서 민주주의를 유린한 경찰의 만행에 대해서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국토본 유승철 변호사님을 비롯한 김수진 대표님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고소를 하기 위해서 고소장 접수를 위해서 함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말주변이 없어서 크게 얘기가 안 됩니다. 지금 이제 고소장을 들고 지금 이제 서울 지방고등법원인가? 네, 하여튼 <laughs>
지방검찰청입니다.
지방검찰청
지방검찰청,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서울중앙지방검찰청입니다. 예.
아이고, 왜 이렇게 말도 어려워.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예, 그래서 예, 너무 길어서 예,
너무 길어요. <laughs> 약자로 서울중앙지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은 12월 19일 집회와 시위를 방해한, 그리고 일반 시민들까지 많은 분들이 깃발을 하나 들었다고 해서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집회와
지금
가운데 있는 분이 검사님이세요.
시위를 방해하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안으로 지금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관계자분들이 고소장을 접수하기 위해서 지금 검찰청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10시부터 강남경찰서 규탄 기자회견을 하고 11시 넘어서 지금 중앙지방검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다.
유승규 변호사님, 대표님, 고소인 자격으로 청장까지 명의 고소인 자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 우린 여기. 네, 다녀오세요. 응.
나오겠죠. 네, 고소장 제출하고 나올 거예요.
지금
지금 아유 진짜
서울중앙지방경찰청
아유.
고소하는 일이 이렇게 갈수록 많아지네요.
지금 4.15 부정선거 국투본 국민투쟁본부 관계자분들이 강남경찰서 지난 12월 19일 날 우리 4.15 부정선거 계몽, 강남역 계몽 활동 과정에서 그런 불법 공권력 집행을 한 것에 대해서 지금 이곳 서울중앙지검 지방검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하기 위해서 지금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잠시 후에 고소장을 접수하고 이분들이 나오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갈수록 심해지네요, 진짜. 이제 독재 국가로 보려고 하나 봐요, 지금. 막무가내로 막 지팡이를 흔들리네요, 경찰도.
아유.
아, 김상모님 반갑습니다.
네, 시장TV님 반갑습니다. 샬롬님 반갑습니다. 아유. 잔낙스님 반갑습니다. 지금 경찰이 완장을 찬 것처럼 지금
아, 그래, 부산에는 폭력 경찰이 없나 봐요. 서울만 많나 봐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마치 그
그 지역에 따라서 그 경찰이 탄압하는 게
위의 지시 때문에라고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지금
강도가 틀린 것 같습니다. 막 부정선거 하는 쪽, 특히 부정선거 하는 쪽에서 1인 시위 할 때 1인 시위자도 이제 위협을 느낄 것 같아요.
직권남용을 막 법에도 없는 직권남용을 지금 휘두르고 있는 이 상황이 뭐 최근 들어서 아주 아주 심각할 정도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탄압하면은.
특히 우리
토요일 날은 제가
토요일에는 아주 전쟁 아닌 전쟁을 경찰들과의 전쟁 아닌
강남역 그쪽에 없었지만 영상은 봤어요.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심하더라고요.
경찰들이 하는 일은 와서 벌떼같이 몰려와가지고 9명, 하나, 둘, 셋, 넷, 9명 이 숫자 세는 거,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 <coughs> 모이지 못하게 방해하는 일,
경찰 1인 시위자를 그런 식으로 탄압하는 게 너무 심하더라고요. 갈수록 이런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경찰이 국민의 편에 서야 되는데 이 문재형
또 지나가는 시민들을 향해서 협박하는 일, 이런 일밖에 없습니다.
갈바리가 돼가지고
그렇다면 경찰들도 9명이 와서 와야 되는 것이고 왜 시민들만 9명 타령을 하는 것인지,
근데 문재인 정권이 영원하지 않아요. 언젠가는 분명히 이 문제들이 해결이 돼서 정의가 바로 서고 공정이 바로 서는 나라가 와야 됩니다.
경찰들도 9명이 와서 감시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또 갑자기 5명 이상 모임을 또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어디도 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안에 보면 우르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만 봐도 지금 이게 얼마나 지금 이게 말도 안 되는 적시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 제외한 그렇게 그리고 청와대 근처로 해가지고 서울 전 지역에 1인 시위나 뭐 집회하는 쪽 위주로 더 강하게.
지금 이제 이 건물 안에서도 잠시 후면 고소장 접수를 위해서 들어가신 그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관계자분들이 지금 이제 나오시게 될 것입니다.
아, 예, 제시카님 그랬어요. 기도하는 성모님께 기적 맞죠? 이 경찰들이 기본 소양이 없나 봐요. 이 경찰들이 그냥 막무가내 정권의 개가 된 듯이 그런 행동을 많이 보여주고 시간이 갈수록.
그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그죠? 예.
지금 이제 고소장을 접수하고 지금
나왔어요. 예, 나왔네요. 금방 나왔네요.
네, 지금 접수했고요.
나와주셨습니다.
지금 강남경찰서 경찰관들의 부당한 불법적인 공무집행에 대해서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이성윤 지검장이 있기 때문에 뭐 조금 껄쩍지근하지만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 때려잡아야죠. 그래서 예, 반드시 처벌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여기서 모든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발장 또 지금 제출하고.
이것으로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의 강남경찰서 관계자뿐만 아니라 그날 투입됐던 모든 경찰들을 향한 고소장 그 기자회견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강남경찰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회 방해, 그다음에 인권 탄압, 강남경찰서 고소를 여기까지 하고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모든 방송을 종료하도록, 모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의 축복 속에 승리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집회를 하는 장소에. <laughs>